와, 또 뭔 고기가 이렇게 힘이 세다냐? 천천히.
힘 빠졌어, 힘 빠졌어. 힘 빠졌어.
목줄 매더냐?
이 호요, 이 호. 어, 이거. 뜨질 않아, 뜨질 않아.
잘 해봐. 뱅이나 내어라.
따라 좀 붙여갖고 안 떠, 안 떠. 오케이, 뜬다. 앞으로
아, 와. 감고.
아니야, 야, 야. 아직 아니야.
앞에가 턱 있다. 저기 앞에 그냥
와, 많이 나가버렸다.
나가버렸지. 예라, 씨. 예라, 씨. 부실이 나인데, 씨. 뱅에 같다, 뱅에.
예.
대형 뱅에 같다, 대형 뱅에.
와, 쳐다보여서 딱 이 사이에 딱 들어가더만.
에이씨.